엘에이를 울린 마지막 순간. 김용빈, 눈물로 완성한 환상의 피날레. 지난 팔월 이십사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윌셔 에벨 시어터에서 열린 김용빈과 티오피세븐, 손비나, 천록담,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 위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아시아의 트로트가 세계 무대와 마주한 역사적 순간이었으며 그 결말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감동의 대미로 끝을 맺었다. 김용빈은 무대 마지막 곡을 부르던 중 객석을 메운 팬들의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목격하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그는 공연 종료 후 소감을 밝히며 이렇게 말했다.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팬들이 이런 서프라이즈를 준비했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이건 제가 만든 공연이 아니라 여러분이 완성해주신 무대입니다. 감사합니다. 완벽한 결말이었어요. 그 순간 공연장은 폭발적인 환호와 눈물로 가득 찼다. 이번 공연은 사전 예매 단계에서 이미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 특히 미국 현지뿐만 아니라 일본, 베트남, 브라질 등 각국에서 모여든 해외 팬덤은 공연장을 하나의 국제적 축제의 장으로 바꾸었다. 객석 곳곳에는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 위 상징색 하늘빛 물결이 흔들렸고 그 압도적인 장면에 김용빈은 결국 울컥하며 노래를 멈출 뻔했다. 미국 현지 언론은 이번 공연을 집중 조명했다. 한 매체는 김용빈을 가리켜 아시아의 달콤한 목소리를 가진 Prince, The Sweet Voiced Prince of Asia 라며 극찬했고, 또 다른 언론은 그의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영혼을 직접 울린다 고 평가했다. 이 칭호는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김용빈의 노래가 이미 국경을 초월해 보편적 감동으로 다가섰다는 증거였다. 티오피세븐 멤버들도 감동, 우리도 울컥했다. 무대를 함께한 티오피세븐 멤버들도 이 장면에 깊이 감동했다. 손비나, 형이 노래를 멈출 뻔한 순간 우리도 같이 울컥했다. 춘길, 해외 팬들이 보여준 응원은 상상 이상이었다. 남승민, 무대가 끝나고도 한동안 말이 나오지 않았다. 이건 역사였다. 멤버들의 진심 어린 소감은 이번 공연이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의 순간이었음을 증명한다. 문화평론가들은 이번 공연을 두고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고 평가한다. 한 전문가는 팬덤의 자발적인 참여와 해외 언론의 극찬은 그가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체를 대표하는 목소리로 성장했음을 의미한다 고 분석했다.
팔월 이십사일 엘에이에서 울려 퍼진 마지막 무대는 김용빈 커리어의 새로운 장을 여는 선언이었다. 눈물과 환호, 그리고 언론의 찬사까지. 이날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김용빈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서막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팬들이 확신했다. 김용빈은 이제 한국의 스타가 아니라 아시아의 왕자이자 세계가 사랑할 영웅이다. 아시아의 프린스, 엘에이를 삼키다. 김용빈 눈물의 피날레가 남긴 여운. 팔월 이십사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윌셔 에벨 시어터를 가득 메운 함성과 눈물. 김용빈과 티오피세븐, 손비나, 천록담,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 위 무대는 그 자체로 역사였고, 무엇보다 마지막 순간 김용빈이 보여준 감정의 폭발은 현장의 모든 이를 숨죽이게 했다. 마지막 곡이 끝나자 객석에서는 수천 명의 팬들이 준비한 깜짝 이벤트가 펼쳐졌다. 하늘빛 응원봉이 일제히 켜지며 사랑빈 위 물결이 공연장을 집어삼켰다. 그 순간 김용빈은 마이크를 잡은 채 말을 잇지 못했다. 울음을 참아내려 애쓰다 결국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고백했다. 정말 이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입니다. 저를 위해 멀리서 와주신 국제 팬분들, 그리고 항상 함께 해주신 사랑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의 무대는 제가 아닌 여러분이 완성하신 겁니다. 현장에는 미국 언론사 기자들이 대거 몰려 있었다. 공연 직후 현지 언론은 일제히 김용빈은 아시아의 Sweet Voice Prince, Sweet Voice Prince of Asia라고 극찬했다. 특히 한 평론가는 그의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초월해 영혼에 닿았다며 트로트는 이제 한국만의 음악이 아니라 세계인의 감정을 흔드는 장르가 되었다 고 평했다. 함께 무대를 빛낸 티오피세븐 멤버들도 감격을 감추지 못했다. 손비나, 형이 무대를 멈출 뻔했을 때 나도 같이 울컥했다. 천록담, 그 장면은 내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 진짜 역사였다. 남승민, 관객들의 눈물이 곧 우리의 눈물이 됐다. 이처럼 멤버들의 증언은 이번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울고 웃은 한편의 드라마였음을 증명했다. 문화 전문가들은 이 무대를 김용빈 커리어의 전환점이라 평가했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히 한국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세계 팬덤을 가진 글로벌 아이콘이며 아시아의 왕자라는 칭호는 단순한 수식이 아니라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예고하는 명칭이다. 엘에이 콘서트의 마지막 장면은 단순한 피날레가 아니었다. 그것은 김용빈이 세계로 날아오르는 출발점이자 팬들과의 약속이었다. 그리고 팬들은 이제 확신한다. 그의 목소리가 닿는 곳이라면 어디든 그곳은 곧 김용빈의 무대가 된다.